지금 뭐 하고 있어요?
말 타고 있어요.
그거 코끼리 아니에요?
코끼리예요.
코끼리 타면 재밌어요?
코끼리 코가 길쭉길쭉해요.
어, 그렇구나.
물이 팠을 때 물이 쭉 파서 있어요.
어, 말코는 어떻게 생겼는데요?
말도는 입이에요.
그냥 입이에요?
네.
그렇구나. 연지 코는 어떻게 생겼어요?
코는 요렇게. 그런데 코끼리 코는 긴데
네.
코끼리는
네.
어 이렇게 기잖아요.
네.
그래서 어 요거 코끼리는 그 코로 까까를 먹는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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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까를 먹어요.
거기.
물도 빵빵 뿜을 수 있죠?
네.
물을 뿜어서 자기가 자기를 목욕시키던데? 맞아요?
네. 그럴 수도 있어요.
어, 뭐, 뭐라고요?
그럴 수도 있어요.
아, 그렇게 할 수 있다고요? 와, 연우도 이렇게 말을 잘 탔어요? 혼자서 잘 타네요?
<laughs> 뭐요?
뭐요?
<laughs>
어, 저 뭐지?
어,
에어컨 돌아가는 소리. 싱, 싱, 쌩, 쌩. 달려라, 달려라. 우와. 오늘 날씨가 어때요?
아, 좋아요.
시원해요. 그쵸?
네.
이제 곧 비가 내릴 거예요. 그래서 시원한 거예요.
시원 여름이에요? 아니면, 어, 여름이에요?
음, 아직은 여름이에요.
여름?
비 확확 내리기 전에 많이 놀아요. 실컷 놀아요. 비 오면 집 안에만 있어야 되니까요.
네.
스마일 오랜만에 해볼까? 스마일.
정말.
연우야, 연우도 스마일 해볼까? 스마일.
음.